자, 오늘은 말로 하는 악보 대전 부르스 전주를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. 키는 A 마이너 키고요. 자, A 마이너 코드 잡고 미, 라, 시, 도, 시, 라, 미, 라, 미, 도, 라, 라, 도, 미. D 마이너 코드 잡고 레, 라, 레, 파, 미, 레, 파, 레, 라, 라, 레, 파. A 마이너 코드 미, 레, 도, 시, 라, 솔, 샵, 시, 미, 레, 도, 시, 라. 잘 있거라 너는 이별의 말도 없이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A 마이너 코드 잡고 미, 라, 시, 도, 시, 라, 미, 도, 라, 라, 도, 미. D 마이너 코드 레, 라, 레, 파, 미, 레, 파, 레, 라, 라, 레, 파. A 마이너 코드 미, 레, 도, 시, 라, 솔, 샵, 시, 미, 레, 도, 시. A 마이너 코드 라.